음, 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플립러닝 이제 우리 그 연습 문제 풀이하는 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십이 장 우리가 이제 우리 고급 포인트였는데, 고급 포인트는 뭐였습니까? 우리가 메모리를 갖다 어떻게 좀 더 우리가 효율적으로 쓰자고 하는 그게 우리가 이제 십이 장 고급 포인트 우리가 특, 핵심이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일 번, 일 번 문제가 뭐냐면 동적 메모리를 갖다 확보하는데 메모리를 갖다가 확보하고 나중에 해. 우리가 여기서 동적 메모리를 갖다 확보할 때는 항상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 보면 항상 동적 메모리를 활동, 할당할 때는 뭡니까? 항상 뭡니까? 어, 우리 malloc이나 calloc이나 그 다음에 reallocation 하고 난데 항상 동, 메모리가 어때? 우리가 메모리를 갖다 항상 할당 받고 나면 항상 우리가, 어, 동적으로 메모리를 갖다가 우리 할당을 받으면 그때 항상 뭐 해줘야 됩니까? 메모리를 갖다 뭐 해줘 우리가? 반납이 반납이죠. 그래서 우리 할당 받는 방법은 우리 뭡니까? 할당 받는 방법 우리가 malloc, calloc, 그 다음에 reallocation, 이게 이 방법. 이, 그 다음 항상 이걸 쓰고 나면 예를 들어 할당 그 다음 항상 반납은 뭡니까 우리가? 프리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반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답이 어떻게 되죠, 그럼? 이거지. 자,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우리가 백 개의 더블형을 갖다가 동적으로 할당을 받, 할당을 받겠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뭐 전부 다 쉽게 malloc인데, 자, 전부 malloc이네, malloc, 그죠? 종류 malloc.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앞에 처음에 우리가 더블이라고 하는 걸 쓰고, 그 다음에 항상 뭡니까? 그, 내가 더블, 어, 더블 타입의 변수의 우리가 크기가 뭡니까? 어떤 환경에 따라 조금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제일 확실한 건 뭡니까, 우리가? 어, size of의 뭡니까? 더블 해서 우리 뭡니까? 몇 개? 백 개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됩니까? 항상 그런데 뭘 하죠, 우리가? 동적 메모리 할 때는 항상 뭡니까? 항상 우리가 포인터 변수로 쓰는 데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포인터 변수 선에서 우리가 더블 타입의 malloc의 size of에서 우리가 내가 할당하고자 하는 개수 몇 개 하면 우리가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얘는 뭐냐면, 자, 배열을 갖다 동적 메모리에 모두 대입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우리가 배열로 선언한 다음에, 이, 지금, 지금 말하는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가 뭐가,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어, 배열의 뭡니까? 크기가 지금 결정되어 있지 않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뭘 쓰겠다는 겁니까, 우리가? 아, 동적 할당을 통해서 우리가 뭡니까? 여기 들어오는 입력되는 값, 여기 입력값. 입력값에, 여기 입력값에 따라서 뭡니까?
그때 그때 요 배열 크기가 정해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입력값이 뭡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다섯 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우리가 들어오는 값이 카운트가 필요해요. 카운트가지. 카운트. 그 다음에 해서 뭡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면 나중에 내가 메모리 할당 받는 거니까, 그럼 첫 번째, 맨 첫 번째 해야 될 게 우리 어떤 거죠, 그럼? 어, 처음에 할 게 우리 뭡니까? 먼저, 이거죠. 내가 크기, 크기 얼마 크기. 몇 개를 받을 건지, 몇 개. 몇 개 받을 거 어떻게 합니까? 얘가 지금 뭐죠? 뭐죠? 배열. 배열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니까 뭡니까? 오 곱하기 우리 뭡니까? 사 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지금 정수형이니까, integer니까. 사, 오, 이십 바이트죠. 그러면 이십 바이트 나누기 뭡니까? size of의 integer 하면 어떻게 되죠? 얘가 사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카운트 값이 오라니, 오. 일단 카운트 값 먼저, 그래서 여기를 먼저 카운트 값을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우리 뭐 해야 되죠? 이제 크기가, 개수가 정해지면 그 다음에 그 개수에 해당되는 메모리를 할당해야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 뭡니까? 메모리, 메모리 할당이 어떤 거죠? 그건 이거죠, 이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할당하고, 메모리를 할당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값을 갖다 뭡니까? 전부 다 우리 배열에다가 다 넣어야 되겠죠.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합을 내고 다 끝이 나면 우리가 어떻게 항상, 항상 여기, 여기서 뭡니까? 여기서 malloc, 여기서 우리가 메모리를 갖다가 뭡니까? 할당을 하면 항상 마지막에 뭐 해줘야 되는 우리가? 메모리를 갖다가 반납, 반납. 반납은 우리 뭐죠? 프리 하는 우리가 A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 코드 뭐냐. 우리 지난 우리 십일 장에 배웠던 우리 그 제가 그때 할 때 뭡니까? 우리가 난수 생성 함수라고 해서 우리 랜덤 함수하고 srandom을 배웠는데, 그거 마찬가지로 여기도 맞냐. 자, 무한 반복해서 일에서 백까지 숫자를 갖다가 랜덤하게 추출을 갖다가 하는데, 그래서 뭡니까? 추출되는 그 숫자의 개수만큼 우리 뭡니까? 뭐를? 메모리를 갖다 할당하겠다는 할당. 자, 그럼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여기 우리 책에 보면 랜덤 분자가 요 값들인데, 이 값들을 갖다 합, 여기에 대한 합을 갖다 내는. 근데 이거는 우리 뭡니까? 프로그램 하면 아마 여러분도 하시게 되면 이 값들이 뭡니까? 그때그때 갖다 값이 다를 거라고. 왜? 그때그때 우리 랜덤이기 때문에 값이 돌리면 그때그때마다 이 값들이 달라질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연속적으로 랜덤할 때 우리 지난 십일 장에 배웠던 우리 뭐, 무슨 어떤 함수입니까? srand라고 하는 함수가 있었지, 그죠? 우리가 그냥 랜덤이 아니고. 자, 그래서 해보면 우리가 자, 이렇게 코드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코드를 우리가 포즈로 이 동영상 보다가 눌러놓고 이 코드대로 해서 여러분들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시면 아마 새로 여러분 피씨에서 어, 값이 랜덤하게 생성되는 값들을 갖다가 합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자, 우리가 여기 뭡니까? 여기는 스탠다드, 여기는 자, 표준 입출력, 얘는 뭡니까? 어, 우리 malloc. 요 쓰기 위해, 요 함수 쓰기 위해서 우리가 include 된 거죠. 그죠? 자, 여기 우리, 여기 뭡니까? 뭐 하기 위해서? 얘는 우리가 뭐, 얘는 우리 메모리 할당을 하기 위한 우리 뭡니까? 포인트 변수죠, 우리 할당. 자, 이거. 그 다음 얘는 뭡니까? 우리 합을 내기 위한 합, 합. 자, 그 다음 얘는 뭡니까? 우리 개수, 개수. 그 다음에 데이터인데, 자, 우리 뭡니까? 우리 기- 랜덤 함수에서 곱하기 뭡니까? 우리 백으로 나눈 나머지에다 플러스 일 했죠, 일. 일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 지금 하고자 하는 게 뭐죠, 우리가? 백으로 나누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거, 요렇게 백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영부터 어디까지 나옵니까? 구십구까지밖에 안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 뭡니까? 어디서부터? 일부터 백까지 이 중에서 우리가 랜덤하게 뽑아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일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니까 그 데이터들 갖다 다 값을 갖다가 넣은 다음에 카운트를 해서 우리가, 자, 여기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랜덤에서 함수를 돌려서 값이 구십구가 안 될 때까지, 아니면 계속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럽니까? 그 개수만큼 우리가 뭐죠? 우리가 그 개수만큼, 우리가 필요한 개수만큼 우리가 어디, 지금 정수형 변수니까 값을 받아서 우리가 다시 메모리, 처음에 여기, 여기 메모리 할당했잖아요. 그죠? 할당을 다시 뭡니까? 우리가 다시 재할당 받아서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어떻게 됩니까? 출력하, 출력하는 거예요. 출력하면 나중에 뭡니까? 우리가 값이 합이 나오고 맨 마지막에 뭡니까? 항상 끝나면 우리가 메모리를 갖다 반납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말하지만, 자, 요 코드를 한번 여러분들이 포즈해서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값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제 피씨에 돌렸을 때는 이렇게 나왔죠. 지금 우리 책에는 이렇게 했는데, 전 제가 이걸 돌렸더니 값이 이렇게, 이렇게. 좀 틀리게, 틀리게. 여러분도 한번 해보면 아마 값이 아마 다르게 아마 나올 거예요. 그때, 그때마다, 왜냐하면 이게 뭡니까? 지금 랜덤 함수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문자형 이, 차원 배열 다음과 같이 하게 되면 어떤 문제점이, 자, 지금 우리 보면 어떻습니까? 어, 보면 우리가 여기 있네, 이거, 요거죠. 자, 얘가 우리 지금 우리 이 차원 배열인데, 얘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뭡니까? 의미하는 게 보면, 어, 삼행, 삼행 뭡니까? 우리가, 어, 삼행 이백, 이백이네, 그죠? 그럼 삼 곱하기 이백 하면 어떻게 돼요? 총, 메모리 할당 어떻게 됩니까? 총 육백 바이트를 갖다가 우리가 할당을 하는데 실제 우리가 뭡니까? 이만큼 다 쓰지 않는다는 거죠. 어디? 이거 봅시다. 쓰는 게 문자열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실제 우리가 길이가 이백 그 자를 갖다 쓰는 건데 그렇게까지 풀로 쓰지 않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되면 무슨 문제입니까? 어떤 문제점? 메모리 낭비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메모리 낭비를 해결하는 방법이 우리 뭐 있습니까? 어떤 거? 동적 메모리 할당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뭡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포인터 배열에 해당되는 코드는 뭡니까? 포인터 배열은 뭐죠? 요거죠, 포인터 배열. 포인터 배열. 얘는 뭡니까? 얘는 포인터 뭡니까? 배열이고, 얘는 뭡니까? 포인터 뭐죠? 얘는 포인터 변수고, 틀리죠? 변수랑 봅니다.